첫 번째, 엔화 전망이며 2부입니다. 이번 2부 영상의 핵심은 12월 6일 업로드한 1부 영상의 내용을 보충 설명하는 것입니다. 12월 6일 엔원 분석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첫 번째, 22년 4월부터 25년 3월 약 3년 동안 10.04N 주가 상승을 막는 역할하는 추세선을 돌파를 시도를 여러 번 했으나 돌파를 성공하지 못했다. 돌파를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첫 번째, 엔화는 약세 구간이다. 즉 개인 투자자는 투자하면 안 되는 C급 차트다. 두 번째, 그러나 10.4N을 돌파 성공하면 엔화는 강세로 전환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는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A급 차트다. 부연 설명 첫 번째입니다. 추세선 10.04N 아래 가격 어디서 매수하든 최종 익절가는 10.04N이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네 번 돌파를 시도하다가 실패했기 때문에 다섯 번째, 여섯 번째에도 실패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추세선 아래 가격 어디서 매수하든 익절까지 얼마나 걸릴지 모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주봉 차트 이게 캔들 하나당 7일입니다. 만약 여기서 매수하고 이 추세선에서 익절하지 않았다면 최소 수개월에서 수년을 물려있을 겁니다. 그러나 반대로 추세선을 돌파 성공 후 손절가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다음 추세선까지 빠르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첫 번째, 수익률이 높다. 두 번째, 매수 후 익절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 이겁니다. 부연 설명 두 번째입니다. 여기서 키포인트는 추세선을 돌파 성공하면 어떤 식으로 차트가 움직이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자 함입니다. 금강공업은 약 1년 4개월 동안 파란색 추세선을 돌파 못하다가 최근 강하게 돌파 성공했습니다. 추세선 돌파 성공의 특징, 첫 번째, 투자 기간이 짧다. 두 번째, 다음 추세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수익률이 크다. 그래서 제가 투자 후 약 10거래일 만에 약 80%가 급등했습니다. 고려아연은 파란색 추세선을 약 9개월 만에 돌파를 성공했습니다. 첫 번째, 투자 기간이 짧다. 두 번째, 다음 추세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기에 수익률이 높다. 이런 특징 때문에 동그라미 부분의 투자 후 약 10거래일 만에 50% 상승. 이 두 포인트에서 어떻게 왜 투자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고려아연 분석 영상을 찾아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엔원 결론입니다. 추세선 아래 가격 어디서 매수하든 투자 기간이 매우 길며 수익률은 낮지만 추세선 돌파 후 눌림대에 매수하게 되면 투자 기간은 짧고 수익률은 높다 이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3부에서 뵙겠습니다.